이번 영상에서는 나라장터 조달업체 등록, 즉 경쟁입찰 참가 자격 등록 절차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행정사 No.1 행정1번지 이인철 행정사입니다. 첫째, 사업자용 범용 공인인증서를 발급받습니다. 그리고 둘째, 나라장터 신규 이용자 등록을 합니다. 세 번째, 입찰 참가 자격 등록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은 반드시 직접 생산 확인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등록 신청서를 접수할 조달청을 선택하고 제출합니다. 마지막으로 조달청이 서류를 검토하고 승인하면 경쟁입찰 참가 자격 등록증이 발급됩니다. 이제 입찰 공고에 따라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본편에서 확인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정 1번지였습니다.